오늘은 작고 똥똥한 티타늄 핸들 나이프와 만타님의 engraving으로 새롭게 단장한 메드포드 청키몽키를 리뷰해봅니다. 만타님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을 전하고 시작합니다. 보커의 알바트로스 작고 뚱뚱한 걸로는 탑급입니다. 묵직한데 오늘 소개하는 나이프는 전부 무도소입니다. 이 친구는 나이프 안 쓰고 티탄 스케일도 두터워서 핸들만으로도 쿠보단급 호신용입니다. 듬직한 마청 느낌입니다. 날 두께는 영 점 오 밀리미터 정도네요. 두 번째는 스더코사의 추비입니다. 파지감 안정되어 있고 느낌은 작은 도끼 느낌입니다. jimping이 없는 게 아쉽지만 등 부분 굴곡이 커서 많이 밀릴 것 같지는 않습니다. jimping이 있었으면 밑쪽 외관은 포기해야 했을 것 같네요. jimping은 차라리 보커 쪽이 더 아쉬운 느낌입니다. 추비는 사 점 오 정도 날 두께입니다. 작고 똥똥한 느낌으로 스테디셀러인 무도소 테크노 원입니다. jimping은 있는데 아래쪽 가드가 없는 게 또 좀 아쉽습니다. 스트라이더는 아래쪽에 초이를 두 번 자리 잡아서 커버치는데 테크노는 지금에 와서 보니 비즈를 달아서 파지의 안정성을 확보해야겠습니다. 날 두께는 사 점 오 정도네요. 최근에 테크노 쓰리가 출시된다는데 도검 소지 허가가 필요하다지만 일단 흥미를 가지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오늘 주인공입니다. 일전에 정품일 때는 밋밋했는데 국내 engraving 만타 작가님의 손을 거쳐서 재탄생했습니다. 나사 부분만 제가 아노다이징했습니다. 명불허전이라 역시 만타님이시네요. 외국 작가 것보다 훨씬 정교하고 바란스가 좋습니다. 특히 이쪽 별무늬 부분이 압권입니다. 카메라로 다 잡아내기 힘들지만 만타님께 engraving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것 같습니다.
날 두께는 이 친구도 영 점 오네요. 칼등 jimping에 아래쪽 가드까지 있어서 이 메드포드 청키몽키 워호크는 강추입니다. 짧은 스케일을 jimping과 보호가드로 다 커버칩니다. 보호가드는 사용시 손도 보호하지만 닫고 나면 one hand opening이 편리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가드가 너무 길어도 미적으로 별로인데 이 청키몽키는 딱 적당해서 좋습니다. 클립도 일반형이 아니고 보령 고급입니다. 좀 심심하던 스케일의 만타님의 손길로 볼매가 되었습니다. 닫아도 멋지네요. 스파이더코는 서모리 특허라 one hand opening이 되고 보커 플러스는 큰 blade를 thumb stud로 커버합니다. Thumb stud가 큼직하니 좋습니다. 슈비가 테크노보다 one hand opening은 더 부드럽고 편합니다. 두터운데 one hands는 무리 없이 됩니다. 오늘은 국내 engraving 작가님인 만타님의 청키몽키 워호크를 리뷰해봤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고 요즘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구독자님들도 건강 유념하시고 무탈하게 여름 나시기 바랍니다. 저는 또 다른 EDC 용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